외부 생존군은 지금 고치, 희손 2개, 보억, 수호, 묶업 있어요.
3,
단계까지.
쫄 나와요. 그쪽을 제가 붙여드릴게요.
5, 4, 3, 2, 1.
다시 입구 쪽으로.
1세포 1 여우상 주세요. 2 여우상 주세요. 두 번째 여우상. 여우상 주세요. 두 번째 여우상.
봉쇄.
씨발.
도와줘, 이거 해골 누구. 해골 좀 도와주세요, 해골. 보소 쪽 보소.
어?
도발했습니다.
아, 나 저 도적 새끼 저 권투 가고 확인하고 있었는데. 아, 족같네.
제가 팽이차기 처음 했고요.
해골 빨리 죽여야 돼요.
신경 그냥 쓰지 마.
아, 짜증나.
2, 1.
창 피하세요, 창.
그래도 안 죽은 게 어디야. 다시 하나 더.
도발하셨고.
쪽팔리잖아. 쪽팔리잖아.
이거는 하긴.
개망신이야, 이거.
탱 제가
봉쇄.
아,
도발했습니다.
뒤집어 쓰이기 좋은 거라, 이게. 그쵸.
전혀 위로가 안 돼요.
창 피하세요.
<laughs> 봉쇄.
아, 어제 형, 쪽팔려서 죽으려고 그랬잖아요.
항상 그 라일락 그때 브레스 끝난 다음에 창 오거든요. 브레스 끝나고 2, 3초 뒤에 바로 창 오니까 바로 피하세요. 브레스 끝나고.
지금 저한테 외부 하나만 주세요.
<laughs>
팽이차기 들어갔고요.
2, 1. 5, 4, 3, 2, 1.
쫄 나오고, 우라통 상처 나왔습니다.
봉쇄.
우라통이에요. 방벽 감사. 양조님이 지금 팽이차기 한번 해주세요.
5, 4,
팽이차기 감사합니다.
2, 1.
8m, 원거리 8m. 밀리분들 맞지 마세요, 제발.
아,
도약합니다. 원거리 상해주시고,
봉쇄.
해제.
밀리들 지금 빠져요. 슬슬. 빠지시고, 다시 들어가세요.
5, 4,
제 팽이차기 제가 했고요.
2,
창 피하세요.
아,
상처 찍기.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중초이시네. 제 잠깐 도발했습니다.
해제.
도약합니다.
5, 4, 3,
밀리 되게 주세요.
중첩 풀리면 도발해주세요.
창.
봉쇄.
창딜, 창딜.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중첩 풀리셨고, 제가 다르마크 데리고 있을게요.
해제.
창 준비, 창 준비, 창 준비.
바로, 네, 보손, 생존 4대.
오라통.
창.
봉쇄.
창 피하시고. 갇혔어요. 해골 도와주세요. 보손. 1판 양꽃님 보손.
해골 드려주세요, 해골.
뭐야, 씨.
다 같이 맞았네. 원거리 지금 다 같이 맞았는데.
제가 팽이차기 했습니다.
8m 좀 벌려주세요, 원거리.
저거 딜하느라 가느라.
2, 1.
약간만 더 상기해주세요.
5, 4, 3, 2, 1.
밀리 좋고요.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봉쇄.
안 털었어?
쩔 팽이차기 이번 거 양전이 해주셔야 돼요. 팽이차기 들어갔고요.
저러니까 말을 함부로 못한다니까요. 진짜 한 번도 안 걸릴 거면은 말은 되는데.
4, 3, 2,
페이지 넘어갑니다.
브레스 조심하세요.
다르마크.
항상 브레스 직후에 창 오니까 조심하시고요. 브레스 와요. 창도 조심하시고, 창 조심하세요. 창도. 창도 와요, 바로.
봉쇄.
쩔 나옵니다. 제 도발했고요.
지금 희손 2개 있고, 5억 수호
양전님이 쩔 억을 좀 먹어주세요.
브레스. 갑니다.
제가 팽이차기 날렸습니다.
곧 브레스.
브레스예요. 정면 피해주시고.
3, 2,
봉쇄 이제 옵니다.
창 던져요. 창 피하세요. 창.
창.
계속 해제, 해제.
나다.
창은 계속 피하세요. 해제. 이판에. 수호님 해제. 1세포하고 1 영상 주세요.
제 도발했습니다.
브레스.
아이고, 도발 잘못했다.
창 와요, 창. 계속 해제.
제가 이번 거 생존기 키고 버틸게요. 쫄 잡아주세요.
창 와요, 창.
창 준비.
계속 해제.
중첩 풀리면 도발해주세요.
창이 회의코 쪽으로 아직 안 오는데?
저한테 외부 하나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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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창 피하시고. 2세포하고 2영상 주세요. 브레스 피하시고요.
브레스.
치에토하고 재직결 주세요. 치에토 재직결.
지금 도발해주세요.
마무리가 안 돼.
제가 다르마크 데리고 있을게요.
계속 해제, 해제. 1판 양권 두 분 해제. 1판 양권님 두 분 해제.
4, 3,
창 던져요, 2초 전.
1.
아, 이제 그 페이지다.
이번에 우라통 때 3조 준비.
제가 팽이차기 했고요.
응. 준비 잘 됐어.
브레스 올지도 몰라요. 브레스하고, 브레스 먼저 오겠네요. 투포 드렸고 일단. 브레스 피하세요.
아우, 아파. 물약 먹었다. 아우.
물화통 3초 남았습니다.
3조 준비. 주시고.
창 준비.
수사님 보존 달래요, 누가.
창.
봉쇄.
수사님한테 보존 달래요. 창 좀 잡으세요, 창 먼저. 브레스 와요, 브레스. 브레스 피할 준비. Brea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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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 보스 잘 봐요, 보스.
브레스 지금 옵니다. 고개 잘 보시고, 페이지 넘어갔어요.
브레스. 네, 넘어갔고. 물약 좀 먹을게요.
아이고.
힐 좀 잠깐 봐주세요. 물약 먹고 있거든요, 지금.
지금부터 제가 쫄탱만 합니다.
도전님하고 거의 자일에서 자일, 법사님하고. 물약 먹고 있게 잠깐 힐 좀 봐주세요. 끝났고.
봉쇄.
창, 창, 창.
바닥 피하시고, 창. 물약 드세요.
리제크.
죽을 것 같으면. 죽을 것 같으면 물약 드세요, 그냥. 창 먼저. 바닥 피하시고. 자일하세요, 자일 알아서.
창.
봉쇄.
창 피하시고.
저 힐 좀.
외부 생존기 인계 잘 하세요. 지금 고 들어가 있어요. 3초, 2초, 1초. 이번에 없거든요. 외부 생존기 이제. 외부 생존기. 경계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알아서 하세요.
네. 보호막 썼어요. 이번 주에 양조님이 팽이차기 한 번만 지원해주세요.
창, 창, 창.
그쪽으로 끌고 갈게요.
창 딜하세요, 창 딜. 바닥 피할 준비, 피하시고.
나 아니야?
지금 팽이차기 한 번만.
왜요?
오케이, 감사.
아, 아니에요.
진앙 와요.
남한테 좀 늦게 보.
그때가 딱 봤을 때가
진앙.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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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아슬아슬하게 했나 보다.
양조님 힐. 지금 양조님한테 외부 하나만.
막대 준비.
이번 팽이차기 제가 했고요.
진앙 와요. 창 던지거든요, 창.
봉쇄.
창, 창, 창.
창 딜. 밀리는 걸 자꾸 진앙 맞지 마세요, 지금. 맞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자꾸 탱 맞으세요. 딜 중요한 거 아니니까 맞지 마세요. 힐러 지금 토하고 있는데.
지금부터 쫄탱은 제가 하고 냄트는 계속 추렁님이에요.
Blood, blood, blood.
블러드 주세요, 블러드.
정면 피하시고 파편 와요.
해제, 해제, 계속, 계속 해제. 해제부터, 해제부터.
쫄 돕니다.
해제부터. 이번 브레스 때 재활 갈 거예요. 그만큼 제가 평원 올렸고요. 이번 브레스 때 재활 하나만 갈 거예요, 하나만. 이번 브레스 7초, 6초, 5초.
대가리.
브레스 준비, 브레스. 브레스 준비하세요, 전부 다. 브레스 준비, 브레스. 만피를 채우던가 물약을 먹던가 하세요, 지금. 알아서. 창 피하시고.
봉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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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대.
봉쇄.
브레스 준비, 브레스. 브레스 재활 준비.
아, 브레스 개굿.
바로 재활. 또 전부.
내가 했더니 진짜, 씨발.
바로 전부. 법사님한테 보세요. 얼방 트시거나 상투. 창 깨줘요, 창 좀. 외부 생존기 알아서 막 주시고요. 창 던져요, 이번에 창.
이제부터 램드 밀어야 되겠다, 이제부터.
창 던져요, 지금. 창 던져요, 창. 창 피하시고. 3조 주세요, 3조. 오늘 생존기 3조.
바닥 피하시고 창 피하세요, 창.
창, 창, 창.
네임드만 밀어요.
창 잡아요. 네, 멤버만 미셔야 돼요.
이번에
물약 드세요, 물약. 피물약.
쫄은 제 최대한 드리블 할게요.
브레스 올지도 모르겠네요, 브레스.
지금 우르석 하나만 깔아주세요, 저기다가.
우르솔, 우르솔. 따라 드렸고.
아이고, 조님 돌아가시네.
한번 잃어버렸고.
아, 씨발, 우르솔 하나.
제 핑 처리했고요.
창 던져요, 창 잡지 마세요. 피하세요, 창. 창 피해요, 창.
보세.
어격이나 스턴기 하나만 있으면 부탁드려요.
저다, 진짜 저다.
쫄 전부 다 스턴 하세요, 쫄, 스턴. 흡선 주세요, 흡선. 정신고리 주세요, 정신고리. 피물약 드세요. 힐하세요, 힐. 힐 되는 분.
이걸 어떻게 하냐, 지금.
보스만 닫길 하세요, 보스만 닫길. 보스만 닫길.
아이고.
기절 같은 거 다 주세요, 기절. 기절 같은 거 다.
마무리할 수 있겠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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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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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마이크 감사드립니다, 깡.
네. 전 이만 내려볼게요.
길드, 씨발! 아. 또.
장신구 2개 나왔다. 하나 보석품인 것 같은데. 아니구나.